앞에 꽃이 아주 단단하게 보이죠? 강력하고. 이걸 리빙스톤 데일리지라고 합니다. 아, 천팔백십삼 년 스코틀랜드 출신으로 아, 리빙스톤은 이십팔 세 남아공 케이프 어, 타운의 선교를 갑니다. 삼십일 세 때 사자의 공격으로 왼팔을 잃을 정도로 중상을 입었죠. 그래서 겨우 그냥 이렇게 유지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당시 지도 한 장 없이 그 모든 어, 험한 정글지대를 탐험하며 그의 아내와 함께 아, 이제 이렇게 탐험하며 선교하며 지도를 그리며 어, 아프리카를 누비고 어, 인도양까지 대서양까지 갔습니다. 아, 사십삼 세 때 전도 여행으로 노예 해방과 선교에 힘쓰다가 아, 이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 아프리카를 변화시키는 데 큰 힘을 가졌죠. 아, 육십 세 때 치탐보 마을 오도막집 집에서 무릎을 꿇은 채로 기도하다가 천국으로 에, 부름을 받았죠. 또 일설에 의하면은 리빙스톤이 왼쪽 다리를 이렇게 잃어서 의족, 그러니까 생고무로 어, 다리를 어, 이제 만들어 가지고 다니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 어느 날 천막에 잠을 자고 있는데 에, 그 식인종들이 와서 리빙스톤을 어, 살해하고 잡아먹으려고 할 때 그 의족을 바깥으로 던졌더니 밤새 생고무를, 에, 생고무니까 다리 의족을 씹어도 씹어도 먹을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들이 전부 다 엎드려 있더라고요. 어, 텐트 주변에 신이시여 우리를 살려달라고 신으로 추앙받았습니다. 근데 그걸 돌려서 나는 어, 신이 아니다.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켰다고 합니다. 그건 일설이 이렇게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여간 리빙스톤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 이제 아프리카 쪽에서 강력한 사람이죠. 어, 빅토리아 폭포를 발견해서 어, 빅토리아 여왕 그 이름을 갖다가 붙이고 놀라운 발전을 가져온 분이다. 탐험가, 선교사, 어, 노예 해방 운동가. 자, 오늘 리빙스톤 꽃 앞에서 우리 세계 땅끝까지 가 있는 선교사들 힘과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 한국 교회와 선교단체에서 정말 아프리카에 많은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땅끝까지 말입니다. 가든지 보내든지 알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자, 우리 구독과 영상 가족들도 힘을 냅시다. 용기를 내시고 믿음으로 삽시다. 승리합시다. Thank you very much. 추목사 티비였습니다. 할렐루야.